되게 좀 후회가 남는 부분들이 너무 이제 활동들 이런 것도 많이 안 해보고 했던 것들이 조금은 아쉬움이 남긴 해요. 그때는 저는 생활비를 벌고 해야 됐어가지고 막 수업 끝나면은 막 달려가가지고 부산의 마린시티 부자 동네잖아요. 그럼 거기에 이제 제가 영어화 이런 걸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. 그래서 뭔가 하루하루가 친구들과 보낸 시간도 없고 막 좀 많이 아쉬웠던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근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많은 걸 경험하고 이 순간을 좀 즐겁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, 저는 또 두 번째가 교수님들과의 관계가 저는 사실 좀 대화나 이런 것들 많이 못 해봤던 게 참 아쉬운 것 같아요. 근데 여기에 너무 좋은 게 21명, 20명 이렇게밖에 안 됐다면서, 근데 교수님 어른이잖아요. 우리가 먼저 조금 다가가고 항상 예의를 갖추고 하면 분명히 도와줄 겁니다. 그래서 그런 관계를 좀 잘 만들어 나간다면 정말로 여러분들의 큰 조력자가 될 거고, 또 저도 있잖아요. 일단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에서만 봤던 친구들이 아니라 여기에서 제가 그때 교통대학교에서 특강을 들었었다라고 하면 뭔가 저는 그 친구가 다르게 느껴져 더 다르게 느껴지거든요. 우리의 인연은 한 번 더 있었던 거니까. 그러니까 저도 제가 이 업을 하는 동안은 정말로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서 더 많이 열심히 노력을 할 거니까 정말 열심히 힘을 좀 내서 꼭 승무원의 꿈을 이루길 바라겠습니다. 근데 진짜 별거 아니다라는 걸 계속 말씀드리고 싶어요. 정말로 제가 봤을 때 여기에서 정말 빠른 시간 내에 합격자들이 계속해서 나올 겁니다. 후회 없이 도전하고 후회 없이 그 꿈을 이루면서 저기 멀리 해외에서 우연히 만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